아, 세상에. 찾았죠? 찾긴 했는데 요거 가지고 갈게요. 자, 이거 여기 놓고 방금 봤어요. 클로뎃 봤어요. 안 들킬 줄 알았어. 근처에 한 명 더 있죠? 이쪽 동선 잡아주고. 자, 입구 봉쇄하겠습니다. 뭐야, 왜 안 가죠? 왜 안 가시네요, 저거? 숨소리가 말이죠, 나요. 환자 좋은 거 뺐어요. 있잖아요. 여긴 아무것도 없어요. 자, 덫 한 명 걸렸고요. 창틀 바로 밑에 놨기 때문에, 아, 바로 풀려나네.
바로 살렸고요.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시계면은 또 모르겠는지. <laughs> 이게 또 시계라고. 어? 오, 와, 이걸 빼고. <laughs> 감사합니다. 이걸 빼주시네. 탕탕. 저기 뭔가 보인 것 같은데. 착각인가? 자, 클로젯 걸어주고요. 그건 양심이 없는 거지. 거의 다 돌렸어. 입구 막아요. 소리 나죠? 잘가. 저쪽에, 아, 보너스 좀 멀다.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어? 못 가겠다. 멀다, 멀다. 바보처럼 덫을 밟진 않으시겠죠? 당연히. 열심히 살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길 포기했나요? 잡읍시다. 잡을 만한 거리가 나와요. 아, 또 시계야? 아, 안 들어갔어? 아깝다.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아, 왜 그래. 오른쪽으로 볼게요. 들어가, 들어가. 자, 얘 킬 내주고 할아버지 잡으러 갈게요. 회수. 캐비넷 소리 들었어. 아닌가? 근데 비랄베 어딨죠? 캐비넷 소리가 아니라 가운데 있는 저거 소리였구나.
자, 게임은 다시 원점으로. 덫을 회수하러 가볼까요? 이거 돌리고 있네? 찹. 비랄배 쭉 빼죠? 이건 그냥 한 대 맞아주는 게 시간 절약돼요. 아, 더 밟아주시나요? 그럴 리가 없죠. 데드 하드 없으시고요. 칼치도 없기 때문에 게임은 편합니다. 저기 있는 거 회수를 해야겠네요. 하긴 저기 바보처럼 걸려줄 거라고 생각을 한 게 저것도 회수를 할게요. 한 명 있네요? 안녕 클로뎃? 위에 올라갔으면은 이거 한 대 더 때릴 수 있는데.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은 아니구나. 자, 할아버지 아마 살리러 갔을 거예요. 그 사이 클로뎃은 정말 가서는 안 될 곳으로 가버립니다. 어? 네가 죽는 건 내 계획이 아니었는데. 제가 아직 초보라서 카운팅은 잘 못해요. 연습을 또 해야죠. 왼쪽에 라인에서 아마 와, 이걸 바로 푼다고? 이쪽에 핏자국? 이건 비랄배죠? 봤어요? 계단? 올라가야지. 올라가더라도 이 정도면은 내렸네요.
자, 분노. 잡았죠? 대학? 없고요. 이렇게 인도로 들어와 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아니네. 갈고리가 없었어. 자, 더 두 개 있기 때문에 판자 막아주시고 여기도 막아줄게요. 여기도 되게 성가시거든요. 자, 비랄베 나머지 하나 돌리고 있는 건 아니겠죠? 아, 이거 안 빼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못 보셨구나. 저분은 견자단 한 번 남아있을 것 같은데 살리면 안 되겠죠? 견자단 실패. 저분 죽고 나서 개구 닫고. 아! 좀만 더 버텨주지. 안 열려요? 스페이스바 안 돼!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닫았다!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